한의사가 사용하는 공진단은 최고의 명약 중의 명약인 보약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사향이라는 물질은 금방 기운을 올린다든지 혈액순환을 잘 시킨다든지 인체에서 나타나는 그 대사물질을 활성화시켜주는데 탁월한 효능을 나타내는 것이 사향의 효과입니다. 그런데 이 사향은 동물성 방향성 정유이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서는 촉발적인 효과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부작용이 나기 때문에 한의사만 써야 되는 처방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향을 빼고 식물성 방향성 정유, 이를테면 정향이라든지 사인, 백두구, 육두구, 또 육계 같은 정유 성분을 포집을 해서 그걸 가지고 녹용, 산수유, 당귀 이런 물질을 가지고 이렇게 새롭게 처방 구성을 해서 써보니까 사향과 동등한 효능 효과를 인정할 수가 있었습니다. 공진단 중에서 사향을 제거한 식물성 방향성 정유를 가지고 환을 만들고 또 여기에다가 동충하초, 또 3년 이상 된 황기, 또 홍삼 이런 물질과 같이 배합을 해서 환을 만들어서 사용해 보니까 임상 효과가 대단히 좋아서 환자가 재구매하는 율이 굉장히 높다는 것을 제가 임상적으로 확인을 했습니다.